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사의찬미의 김우진 역할을 맡은 정문성입니다. 네, 제가 이번에 세 번째로 이 작품을 또 하게 됐는데, 이번에는 조금 더 연기를 조금 더 깊이 있게 해보고 여러 가지 공연을 하면서 느꼈던 생각들까지 좀 집약해서 김우진을 연기할 수 있다는 생각에 조금 기대도 되고 또 나름대로의 어떤 부담도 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뮤지컬 사의 찬미에서 김우진 역할을 맡은 김경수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초연에 이어서 그리고 재연, 3연에는 특공, 네, 이번에는 4연이네요. 사실 이렇게 매 시즌마다 참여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, 그만큼 또 부담입니다. 최선을 다해서 이 작품을 정말 좋게 잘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.
이 공연이 굉장히 많은 분들한테 사랑을 받고 있고, 그리고 그 애정이 굉장히 깊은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했었고, 열심히 준비해서 여러분 앞에서 처절하게 연기하고 노래하겠습니다. 예, 와서 재밌게 봐주시고 많이들 찾아와 주세요. 예, 감사합니다.
저도 더 깊이가 생긴 사의찬미 김우진 역할을 만들겠습니다. 예, 그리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최선을 다할게요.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